평생 이가 아파 본 적이 없는 분도 오십, 육십 대가 되니까 어머 잇몸 통증이 있어요. 어머 나 잇몸 무너져서 요즘 치과 다닌다 하시는 분들 많으세요. 오십 대 접어들면서 뭐 치석, 염증 같은 요인으로 구강을 받치고 있는 치주가 서서히 내려앉게 되는데, 뭐 딱딱한 음식 즐겨 먹는 분, 양치질 세게 하시는 분은 치아하고 잇몸이 만나는 그 부분이 마모가 되면서 이가 시리고 충치가 발생할 위험도 높아지게 됩니다. 구강건조증 때문에 오신 분들 참 많거든요. 어, 입이 너무 말라요. 구강점막이 약해지잖아요. 구강 내 세균이 많아질 수 있어요. 세균에 의해서 산으로 부식되면서 치아도 점점 약해지고 잇몸도 툭하면 붓고 피가 납니다. 염증이 지속이 되면 치아 그리고 잇몸 사이의 틈이 더 벌어지면서 치조골, 치주인대가 파괴되고 결국에는 치아를 잃게 되기도 합니다. 치아만 잃는 게 아니죠. 전신 건강으로 연결이 돼요. 정말 무서운 게 잇몸병입니다. 제가 잇몸병 영상 많이 올려드렸어요. 어떻게 검색하냐? 모든 검색하고 싶은 단어 앞에 H, 유튜브 검색창에서 H, 당뇨 H, 잇몸병 H, 입마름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하시면, 특히 H 잇몸병으로 검색하면 제가 잇몸병을 예방해야 되는 이유 여러 번 설명해 드린 바 있습니다. 잇몸 주변의 세균, 그리고 세균 부산물이 어떻게 잇몸을 타고 혈관 안으로 침투하면서 이게 전신을 돌아다니면서 염증을 유발하고 그로 인해서 전신 질환의 위험도 높아지는 거잖아요. 가장 대표적인 예가 심혈관 질환이에요. 어떻게? 입속에 있는 세균이 혈관 안으로 침투해서 혈관 벽에 뭉쳐져서 혈전을 형성할 수 있고 또 혈관의 상처와 염증을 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머, 구강의 박테리아가 전신의 염증을 유발해? 네. 그렇기 때문에 치주 질환이 심한 환자는 어떤지 아세요? 고혈압의 위험이 두 배 이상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도 보고된 바가 있습니다. 특히 내가 당뇨가 있어. 그럼 잇몸병 안 생기도록 주의해야 돼요. 그런데 이 한의학적 치과 치료법이 적어도, 적어도 잇몸 치료에서는 헤리티지가 있어요. 한의학에서는 잇몸 질환을 풍치라고 얘기를 해요. 바람풍의 치아치, 풍치. 바람이 들어서 뿌리가 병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 그러니까 이가 흔들리고 아픈 통증의 원인으로는 병든 뿌리에 주목하는 거죠. 실제로 치료를 받아도 아프거나 잇몸이 약해서 음식 제대로 먹지 못한다거나 피, 고름이 자주 나오는 경우를 흔하게 볼 수 있죠. 보통 건강한 잇몸 하게 되면 우리 몸을 공격하는 세균, 그리고 우리 몸을 방어하는 면역 시스템이 균형을 이룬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내 면역이 약해지거나 공격하는 세균이 세죠. 그래서 그 균형이 무너지게 되면 치주 질환이 발생한다고 볼 수 있겠죠. 구강 세균이 잘 사는 환경의 가장 큰 원인은 네, 구강 위생일 겁니다. 세균이 증식하기 쉬운 잇몸 주변의 청결 상태가 직접적인 영향을 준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이 치주 질환이 있는 분들에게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양치질, 치실질이다라고 할 수 있어요. 한의학적 치과 치료에서 중요한 게 바로 이 세균과 맞서 싸울 수 있도록 이 구강의 면역 환경을 조성해 주는 겁니다. 어떻게? 구강 속의 세균과 염증을 억제하고 구강의 면역 환경을 개선하는 건데, 위, 간, 신장의 기능 저하 증상을 치료해서 잇몸 염증을 제거하고 잇몸뼈의 재생을 도와서 치주인대를 보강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가급적이면 자연 치아를 최대한 보존할 수 있도록 하는 거죠. 그래서 예로부터 풍치의 치료도 허증, 실증, 허와 실로 구분해서 한약 처방을 하기도 했어요. 그러니까 만성이거나 노화로 잇몸 재생 능력이 없는 허증의 경우에는 열을 보태거나 기운과 진액을 보충하는 약을 처방합니다. 반대로 허증이 아니라 실증이다, 이런 경우에는 통증이나 염증이 심하고 열감이 있는 상태로 우리가 실증이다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이럴 때는 어떻게? 네, 청열, 열을 식혀주고 노폐물이나 독소를 빼내는 그런 약을 처방합니다. 아, 그러니까 구강 면역을 근본적으로 좀 개선시킬 수 있는 방법이구나 라고 할 수 있는데, 옛날 조선시대 왕실의 기록을 보잖아요. 그러면 치통을 어떻게 관리하고 치료해 왔는지 재밌는 게 있어요. 영조대왕, 장수대왕입니다. 팔십 년 넘게 장수한 건강체질 영조대왕이라고 하더라도 치통을 피해갈 수가 없었는데, 영조는 임금자리에 오른 지 삼 년 만에 잇몸 통증을 얻게 됐어요. 잇몸 붓는 증상이 특히 심했다고 기록이 됐는데, 그럼 조선시대 어인은 어떻게 했느냐? 뜨거운 물이 들어갈 때 불편한지 차가운 물을 마실 때 불편한지를 여쭤봤다고 합니다. 실증인지 허증인지 구분해서 잇몸 염증을 다스리고자 한 거죠. 그러면 그때는 소염제나 진통제가 없었는데, 아니 어떻게 자연의 약초로 통증을 어떻게 다스렸을까? 그 비결이 뭘까 궁금하실 텐데, 바로 약초들, 구강 속 세균과 염증을 억제하고 구강의 면역 환경을 개선하면서 그러면서 치아 건강에 도움이 되는 이런 약초들을 활용해 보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거기에 도움이 되는 약초 딱 세 가지 알려드릴 거예요. 이 약초를 우린 물을 우리가 가글용으로 사용하신다든지 아니면 차로 드시면서 어머, 구강 면역에 내가 좀 도움을 받는 것 같아 라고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많은 약재 중에서 아주 오랫동안 한의학에서 처방해온 뭐 잇몸 통증, 또 치주질환의 어떤 특효 처방을 바탕으로 한 효과적인 약초 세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겁니다. 천초. 어? 이름 생소한데 하실 텐데 초피나무의 열매입니다. 산초가루다라고 그러면 여러분 기억하실 거예요. 향신료기도 해요. 지역에 따라서는 조피, 남초, 제피라고 불리기도 하는데 맛을 보잖아요. 그러면 약간 매우면서도 얼얼한 감각이 있으면서 약간 좀 신맛도 납니다. 우리가 추어탕 먹으러 가면 항아리에 담겨있는 산초가루가 바로 이 천초를 가루낸 건데, 이 천초는 고추가 들어오기 전에 우리 전통 김치에서 빠지지 않는 양념이기도 했어요. 매운맛이 있는 건 물론이고 김치가 안 쉬도록 오래가게 하고 특유의 톡 쏘는 그런 향이 있어요. 그래서 쿰쿰한 젓갈 냄새를 덮어주는 그런 역할을 해요. 고기 누린내, 생선 비린내를 없애는 그런 효과도 있기 때문에 각종 고기 요리에 빠지지 않고 들어가는 대표 향신료가 바로 이 천초입니다. 뭐 추어탕, 민물고기 요리에 넣어서 흙냄새도 없애고 맛을 돋우기 때문에 지금까지도 향신료로 꾸준히 사랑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천초는 향신료보다 약으로 많이 쓰였습니다. 치통이 있잖아요. 이 천초를 식초에 달여서 양치한 후 뱉어내는 단방으로 처방되기도 했습니다. 이 천초는 치주염을 비롯한 치통을 치료하는 대표적인 약초라고 할 수 있어요. 치통이 심해서 고생하던 영조에게 어의가 처방한 게 바로 이 천초 우린물, 천초수였는데요. 초피나무 열매를 달인 일종의 가글액이죠. 천초수로 가글 효과를 본 영조께서는 천초차, 천초술, 천초주도 즐겼다는 그런 기록도 남아있어요. 음식점에서 보는 산초도 천초하고 향과 맛이 좀 비슷하긴 하지만 약성이 이 천초만큼 강하진 않기 때문에 음식의 맛을 더하는 향신료로 주로 쓰입니다. 어, 나도 좀 잇몸 통증 있는데, 어, 나도 구강 면역 환경 좀 개선해야 되는데, 그런다면 이 초피나무 열매를 사용하는 게 좋겠습니다. 실제로 이 천초 추출물이 구강 내의 충치 원인균이죠. 뮤탄스의 활성을 효과적으로 떨어뜨리고 항균 효능은 농도가 진해질수록 늘어난다는 연구 결과가 발표된 바가 있어요. 치주염이 있어서 나도 천초물로 가글 해요 하신다는 분들 보면 소주를 많이 쓰시던데요. 아무래도 끓여서 알코올을 날린다고 하지만 시판 소주에 첨가물도 있고 또 좀 알코올에 예민한 분도 계시잖아요. 특히 나 입말라 구강건조증이 있어 하시는 분들은 알코올로 추출하시는 것보다 물로 우리시는 거 추천합니다. 초피는 향을 탁 맡아보잖아요. 어, 이 향이 곧 약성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넣고 끓이는 것보다 끓는 물을 부어서 우리는 게 더 효과적이에요. 어떻게 하냐? 물 일 리터를 팔팔 끓이세요. 그 다음에 초피나무 열매 한 이십 그램 정도를 넣고 불 끈 상태에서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이상 충분히 우려 주십시오. 나중에 채 걸러가지고 우린 물만 가글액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아셨죠? 미지근한 천초 우린 물을 입에 머금고 구석구석 가글 해주시면 돼요. 맛은 뭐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하지만 잇몸 통증이 심하다, 구강 면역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받는 치료하고 병행하시면 도움될 수 있습니다. 천초는 염증을 없애는 소염작용, 항균작용이 뛰어날 뿐만 아니라 위장을 튼튼하게 하는 정장작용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우린 물을 차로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아주 오래전부터 왕의 치통을 다스렸던 천초, 이 초피나무 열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약초는 오미자예요. 치주염이 있어 입마름이 동반되는 분들에게는 이 오미자가 정말 좋습니다. 오미자는 다섯 가지 맛, 시고 떫고 짜고 매운 단맛, 다섯 가지 맛을 겸비한 매력적인 약재이자 식재료가 바로 오미자거든요. 이 오미자는 입마름의 특효 처방이죠. 구강건조증에 좋은 생진음이란 처방에 들어가는 약초가 바로 오미자입니다. H 입마름, 뭐 H 생진음 이렇게 검색하시면 자세히 보실 수 있어요. 이 오미자 신맛이 인체의 기운을 이렇게 수렴하는 능력이 뛰어나고 신장 기능을 도우면서 침, 타액을 잘 만들어서 입마름을 없애주는 데 도움이 되는 음식이라는 말씀 드렸습니다. 사실 이 구강 면역에 있어서 이 침, 침은 정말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해요. 아유, 그깟 뭐 침이 안 나온다 그렇게 힘들어? 입마름 때문에 오시는 분들 울어요, 울어. 너무 힘들어요. 침이 안 돌고 먹지 못하잖아. 그럼 기운 없는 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일단 구강 점막이 위축되고 얇아지면서 면역력이 떨어져요. 작은 상처에도 염증이 바로 되는 환경이 되기가 쉽습니다. 게다가 소화는 소화대로 안 되고 잠은 잠대로 잔 것 같지가 않고 혀를 보게 되면 하얗게 백태가 껴있고 정말 입에서 침 좀 한번 제대로 돌아봤으면 하는 게 소원이다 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그럴 때 이 오미자 기억하세요. 특유의 수렴 능력으로 침 분비를 도와서 구강 면역 환경을 개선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원기 회복에도 도움이 되는 약초예요. 한마디로 우리 몸의 면역력, 이걸 전반적으로 쭉 끌어올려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특히 너무 더워서 땀 줄줄 흘려. 입마름은 입마름대로 너무 심해. 눈도 너무 건조해. 모든 점막이 다 건조하다. 요럴 때는 시원하게 오미자 우려가지고 이걸 물처럼 드시면 건강하게 이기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 농촌진흥청에서 국내 한 치과대학하고 공동 연구를 했어요. 이 오미자가 치아 소실 같은 노화 개선에 효과가 있다는 결과를 발표했거든요. 오미자의 성분 중에서 항산화 활성을 가지고 있는 시잔드린 C라고 하는 물질이 구강 세균의 산화물을 줄이는 항산화 활성, 이걸 실험 연구로 확인할 수 있었다는 겁니다. 염증 신호 전달 체계에서 활성을 억제해서 항염증, 항산화 역할을 한다는 건데요. 아, 침을 잘 돌게 하는구나. 구강 면역을 올리는구나. 항염증, 항산화 역할을 하는구나. 뭐가? 이 오미자, 오미자와 친해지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먹어야 돼? 오미자는 냉수 일 리터에 말린 오미자 이십 그램 넣고 하루 정도 그냥 냉침시키세요. 그래서 드시면 좋습니다. 냉침하실 때는 냉장고에 놓고 하루 정도 드시면 돼요. 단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너무 달게 막 꿀하고 설탕 왕창 넣지 마시라는 겁니다. 구강세균의 먹이가 돼서 오히려 잇몸 통증을 더 심하게 할 수도 있어요. 가급적이면 오미자만 넣은 물을 목마를 때 좀 물처럼 드시고 입에 머금고 가글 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어우, 오미자차 마시고 가글 했더니 어머, 구강 건조가 좀 좋아진 것 같아. 어머, 나 잇몸 통증이 있었는데 나 치주염 있는데 좀 도움이 된 것 같아 하실 거예요. 세 번째 약초는 후박나무 껍질이에요. 후박나무는 이렇게 생겼어요. 일본의 목련나무인데 우리나라 울릉도가 후박나무의 자생지로 유명하죠. 울릉도에서는 이 후박나무 껍질을 우려낸 물 있잖아. 요걸로 뭐를 만드냐? 엿. 엿을 고아서 후박엿을 즐겼다고 합니다. 후박하게 되면 위장병, 천식 치료하는 약효가 있거든요. 어, 후박을 엿으로 고아가지고 상비약처럼 후박엿을 활용했던 거구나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이 울릉도의 후박엿이 바다를 건너더니 울릉도 호박엿으로 변해버렸고, 지금은 이 후박 대신 호박이 엿의 어, 주재료로 쓰인다고 합니다. 이 후박나무 껍질은 별명이 천연 항생제. 아, 항염, 항균 효능이 좋구나. 맞습니다. 가장 많이 알려진 잇몸 치료제 하게 되면 어, 인사돌. 거기에 국내 연구팀이 후박나무의 항염, 항균 작용에 대한 연구를 진행했는데 화학제제에 비해서 독성이 없고 항생제하고 이걸 같이 사용하잖아요. 그러면 치주 병인균에 대한 추가 항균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를 본 적이 있어요. 아, 그런 효과 때문에 바로 이 후박나무 추출물을 주성분으로 한 잇몸 치료제가 탄생한 거구나 생각이 드시죠? 치주의 병인균뿐만 아니라 충치균, 그리고 입냄새를 유발하는 세균의 강력한 항균 효과가 있고 항염 효과가 탁월하기 때문에 치주의 염증 자체를 떨어뜨리는 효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나 치주염 심해, 나 충치가 너무 걱정돼, 그러면 이 후박 우린물, 후박물로 가글을 하시면 좋은데요. 어떻게 하냐? 물 이 리터에 후박나무 껍질 한 줌 정도 넣으셔서 한 삼십 분 이상 푹 끓이세요. 그 물을 식혀서 냉장 보관하셨다가 수시로 가글 해주시면 좋습니다. 가글하고 그 물 뱉지 마시고 그냥 드셔도 됩니다. 위장병이나 천식에도 도움 될 수 있겠죠. 제가 오늘은 우리 선조부터 오랫동안 써왔던 잇몸 통증, 치주염에 도움이 되는 검증된 약재이자 음식 소개해드렸습니다. 딱 세 가지 소개해드렸으니까 꼭 기억하세요. 첫 번째, 초피나무의 열매인 천초. 두 번째는 입마름의 특효약 생진음에도 들어가는 바로 항염 효과가 뛰어난 오미자. 그리고 세 번째는 바로 이거, 잇몸 치료제의 원료로 쓰였던, 인사돌의 원료로 쓰였던 후박나무 껍질을 알려드렸습니다. 제가 노파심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치주 질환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관리법은 뭐요? 네, 구강을 깨끗하게 관리하는 양치질, 그리고 치실 사용입니다. 그 다음으로 구강 면역 환경에 도움이 되는 재료들로 여러분들이 직접 집에서도 가글액 같은 거 만들어서 활용해 보시라는 겁니다. 내가 나이가 들어도 튼튼한 잇몸만 있다면 맛있게 먹고 또 체력 관리도 건강하게 할 수 있잖아요. 무엇보다 소중한 잇몸, 무엇으로? 천초, 오미자, 후박, 삼총사로 한번 지켜보세요.